찍을 거예요? 알았어요.
우와. 가봐, 가봐, 이제. 오, 이렇게 하죠.
아빠 간다. 안녕. 잘 다녀와, 예주야.
모두 바닥에 앉으셨다면 지금이면 손잡이가 손잡이 쭉 내려주세요. 손잡이 내려주세요.
재밌겠다.
야, 이거 유주가.
손잡이가 완전히 고정되어 있는지 위아래로 흔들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찍찍찍. 제일 기적빌리지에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 무서웠어?
그냥 우와, 우와 이러던데?
아,
<laughs> 유주랑 함께 놀이기구 타니까 아빠 너무 신나고 행복해.
옆자리 앉아주세요. 100cm 미만의 어린이 손님분들은 보호자 손님 옆자리에 앉아주세요. 100cm 이상의 어린이 손님분들은 혼자 탑승도 가능하시고요. 일행분들은 꼭 두 분씩 두 분씩 같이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어서 오세요. 네, 가세요.
아, 그거 잡고 있어요. 잘 잡아, 유주가. 이거 누르면 코끼리가 내려간대.
이거 탑승 준비하는 거예요?
그니까.
뭐 들어갈 만한 데가 없어.
실내 카페 없나?
카페 저기 있어, 뭐 패밀리.
아, 그래? 스벅 없나?
수박은 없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탑승 중에는 마스크 착용 필수, 섭취 제한되어 있습니다.
어? 어, 동물 볼 거야.
두 번째, 이동 중에 일어서거나 자리를 이동할게요. 세 번째, 탑승 중에는 앞에 있는 손잡이 꼭 잡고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우리 맹수 친구들 놀랄 수 있으니 유리창은 두드리지
여기 엄청 커. 무섭다, 그치? 저거하고 호랑이가 자고 있어. 안녕. 오, 호랑이 봐. 호랑이. 왔다 갔다 하는 걸까, 호랑이가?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가자! 우와.
와, 진짜 크다. 유주 여기 봐.
여기 또 있어. 이거 봐, 이거.
오, 진짜 크다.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오빠. 여기 또 있어. 여기 엄청 많아.
이거 봐.
유주 여기 봐.
이거 봐, 이거. 우와. 엄청 커, 발.
여기 다 모여있네.
발 한 대 맞으면 죽겠다, 그냥. 우와.
다 모여있어.
이거 봐.
오.
신기하다. 우와.
와, 이거 봐. 유주야, 여기 봐. 곰 엄청 커.
이거 봐, 곰. 곰이야, 곰. 엄청 크지?
엄청 크지?
어, 곰이 더운가 봐.
곰이 더운가 봐.
헤헤 거리고 있어. 원래 먹이 주면 이렇게 앞에 와서. 이거 봐, 곰. 곰. 대박.
인형이 앉아있는 거야.
그거 없잖아. 맞아, 없었어. 아빠가 문 열어볼까?
가야지, 유지야.